협곡과 같은 깊은 골이 놓아져 있는 이곳에 파도도 쳐서 이쪽으로 파도가 들어오는 물길이 있는 홍해의 그런 바다와 같은 길이 있습니다. 여기에 아주 멋진 이런 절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앞에 풍경을 한번 보십시오. 기암 바위들이 너무나 멋지게 펼쳐져 있어요. 자, 이 앞에 이 협곡의 깊이는 어마어마합니다. 한 4m가 높아요. 요로 해서 이렇게 건너가야 되는데 이곳이 쉽지 않은 길이에요. 자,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요. 이쪽에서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앞에 풍경, 저 앞에 절이 자리 잡고 있는 이런 곳이에요. 이 바위 돌 자체가 너무나 수마가 좋고 또 패임이 좋고 또 석질이 아주 우수합니다. 멋진 이런 해안가에 자리 잡고 있는 협곡을 감상합니다.